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소개하고 있을까요? 신구약 성경을 막론하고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계시하고 있습니다. 동방정교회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콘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요. 옛날엔 문맹이 많았습니다. 성경을 어, 읽을 수 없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저런 이콘을 가지고 성경을 설명하곤 했는데 저 한 장면이 하나님을 대단히 훌륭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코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 오른쪽 얼굴을 반을 가려보십시오. 그러면 왼쪽에 굉장히 섬뜩한 눈빛의 얼굴이 보입니다. 그것이 바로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반대로 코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 얼굴을 가리면 오른쪽에 대단히 따뜻한 눈빛이 보이고 다사로운 표정이 나오죠. 그것이 바로 사랑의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이콘 단 하나로 하나님의 중요한 속성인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 설명되고 있습니다. 성경은 때론 사랑의 하나님을 통해서 무조건적 은혜를 말씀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가 바로 이 무조건적 사랑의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하는 예이고요. 동시에 성경은 공의의 하나님을 통해서 조건적 은혜를 말씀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징계를 받는다는 신명기 율법과 신명기기 역사서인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서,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열왕기서가 바로 그렇습니다. 이처럼 성경과 교회의 역사는 사랑의 하나님의 무조건적 은혜와 공의의 하나님의 조건적 은혜의 긴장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도록 인도해 주곤 했는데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서 무조건적 은혜를 받으면 위로를 받아요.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을 만나서 조건적 은혜를 만나면 가령 순종해야 복을 준다, 불순종하면 복을 주지 않는다. 이게 조건적 은혜죠. 이런 조건적 은혜에 우리는 도전을 받습니다. 범죄했을 때 죄에서 돌이키고 회개 기도하면 용서해달라고 공의의 하나님께 조건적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더 강경하게 나오시는데요. 솔로몬아, 네가 지금 나에게 성전을 지어 바치면서 은혜를 구하고 있지만 나의 계명에 순종하지 않고 다른 신 섬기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리고 이깟 성전 던져버리고 말겠다. 그렇게 강하게 말씀하셨어요. 왜일까요? 지금 이 열왕기서 본문을 읽는 독자들은 사랑의 하나님께서 무조건적 은혜로 주시는 위로만 탐닉한 나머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지도 않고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에 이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렇다면 그들로 하여금 죄에서 돌이키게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제는 공의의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희가 율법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 포로로 붙잡혀갔으니까 이제는 율법에 순종함으로 회복의 길로 돌아오라.
조건적 은혜로 이스라엘을 도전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순종했을 때는 사랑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셔서 무조건적 사랑으로 위로를 해주셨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했을 때는 공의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셔서 도전하시며 그들을 바른 길로 이끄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요 공의이고요, 두 가지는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서의 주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실패의 원인을 하나님 탓으로 돌리지 않고 자신들의 탓이라고 돌리는 거예요. 우리 자신의 실패가 하나님 탓이 아니라 내 탓임을 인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공의의 하나님의 조건적인 은혜와 그 도전에 응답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이 인간으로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인 성전을 지어 바쳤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성전마저도 순종을 대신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봉사하고 섬기고 헌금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대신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도 무조건적 사랑을 베푸시는 순간에도 사람들에게 순종을 원하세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을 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죄를 사하노라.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셨습니다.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고치실 때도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르시고 가서 실로암 물가에 가서 씻어라 라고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인식하고 그에 따라 무조건적 은혜와 위로만을 구하다가 하나님 율법에 순종하지 않고 다른 신 섬기다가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열왕기 말씀을 듣는 거예요. 이제 그들이 다시 회복되는 길은 뭐예요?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며 비로소 사랑의 하나님이 아닌 공의의 하나님을 알아가요. 그 결과 그들은 비로소 공의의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조건적 은혜인 율법의 순종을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회복은요, 다른 어떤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깊고 넓게 알아가는 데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하나님과의 관계는요, 이웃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답게 살겠다고 결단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알게 되면 가족과 이웃들에게도 관대해집니다. 공의의 하나님을 만나 사귀게 되면 대인 관계에서도요, 정의와 공평을 행하게 돼요. 나는 어떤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나의 하나님의 이미지는 사랑의 하나님입니까? 공의의 하나님입니까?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반경을 넓혀 나가십시다. 하나님과 이웃과 풍성한 관계를 누리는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